이번에는 바로 6층 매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일단 여기 이 전실이 굉장히 넓게 잘 빠졌어요. 그리고 보시면은 신발장 보이시죠? 신발장이랑 그리고 이쪽에 이런 수납 공간이 굉장히 잘 되어 있어요. 그리고 여기 센스 있게 여기 <laughs> 조그맣게 이렇게 등도 설치되어 있고요. 한번 중문이 일단은 굉장히 고급스럽게 아파트처럼 잘 되어 있네요. 그래서 중문을 열고 이렇게 한번 들어가 볼게요. 네. 와, 일단 집에 들어서는 순간 이 city view 보이시죠? 이 중곡동의 모든 view가 다 보여요. 시원하게 뻥 뚫려 있어요. 여기는 굉장히 지대가 높기 때문에 중곡동의 모든 풍경을 다 볼 수 있습니다. 네, 저기 그 남산 N타워도 보이시죠? 여기는 밤에 보시면은 야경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네, 그리고 보시면은 위에 시스템, 에어컨, 그리고 공기청정기가 이렇게 달려 있고요. 여기는 딱 4인 소파가 들어갈 공간이 돼 있어요. 그래서 여기 앉아서 저희 TV를 딱 설치하고 보시면은 굉장히 넓이가 좋네요. 네. 네, 그리고 이제 TV 보다가 자, 화장실 좀 빨리. 화장실이 굉장히 넓어요. 보시면은 이거 욕조가 설치되어 있어서 좋죠. 바로 짜자자자잔 넓은 주방이 보입니다. 네, 보세요. 근데 저도 지금 솔직히 처음 보는 집인데 너무 좋아요. 마음에 들어요. 제 이사 오고 싶어요. 주방이 굉장히 넓어요. 넓게 잘 빠졌어요. 그래서 여기서 주방에서 굉장히 요리도 잘하고 수납 공간 보이시죠? 수납 공간을 너무 잘 넣어주셨네. 네, 그리고 옆에 베란다 공간도 잘 빠져서 위에 뭐 세탁기랑 건조기 같이 넣어두시면은 좋을 것 같네요. 그리고 여기 그 용마산 view가 또 이렇게 펼쳐져 있어서 요리하다가 설거지하다가 이렇게 산도 한번 보실 수 있어요. 네, 그리고 주방 옆에 이제 작은 방. 여기는 뭐 애기들이 쓰기 좋겠네요. 여기 있다가 밥 먹으러 와. 예, 엄마, 밥 먹을게요. 바로 여기 아일랜드 식탁에 앉아서 밥 먹을 수 있어요. 네. 딱 애기 방 사용하기 좋을 것 같네요. 네. 그리고 바로 이쪽도 방. 오, 꽤 넓어요, 이 방이. 시스템 에어컨 방마다 이렇게 옵션 달려있고, 이 작은 방에도 이제 또 작은 베란다가 있어서, 이 항상 산이 보이니까 너무너무 좋네요. 네, 보이시죠? 여기도 이제 둘째 방 쓰면 좋을 것 같아요. 여기도 앉아있다가 공부하다가 밥 먹으러 갈게요. 바로 여기 아일랜드 식탁에 앉아서 또 밥을 먹어주면 됩니다. 네, 이렇게 하시면은 거실 옆에 방이 다 너무 넓어요. 네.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, 이쪽 방에는 여기 도시 city view가 보이고 저쪽 공간에는 산view가 보이고 굉장히 서로 차이점이 있네요. 그리고 이쪽 방 안에 또 화장실이 있어서 방에서 주무시다가 급할 때는 이렇게 안방 화장실에 들어오시면 됩니다. 이렇게 나와서 이 계단은 뭐지? 설마 여기 위에도 같이 쓸 수 있는 그런 거 아니겠죠? 한번 올라가 볼게요. 네. 오, 굉장히 고급스러운 나무 계단이에요. 여기 위에는 뭐가 있어? 오! <laughs> 아, 잠깐만요. 아, 잠깐만. 너무 좋아, 진짜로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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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보세요. 와, 이 복층 공간이 <laughs> 진짜 이런 매물 처음 봤어요. 진짜로. 한번 보세요. 여기서는 정말 애들이 그냥 막 뛰어놀아도 아무 상관이 없어요. <laughs> 아무리 뛰어도 밑에 뭐 시끄럽거나 뭐 남들에게 굉장히 뭐 이렇게 피해줄 일이 없어요. 공간이 너무 좋네요. 근데 애들 뛰어놀기에. 그리고 여기에도 방이 있어요. 와, 진짜 뭐야, 여기도 있어요. 여기도. 봐봐요, 여기 성인이 딱 제 키가 181인데 제가 딱 이렇게 서도 전혀 문제가 없어요. 네. 여기 방이 여기 총 6개, 6방입니다. 6방. 와, 너무 좋네요.
여긴 뭘까요? 이런 <laughs> 베란다 공간까지 있어요. 와, 집에서 바로 13초 만에 산을 딱 볼 수 있는 이런 최고의 공간, 최고의 집. 용마산의 전기를 바로 받을 수 있습니다. 네. 여기는 뭘까요? 오, <laughs> 여기서도 이제 센스 있게 이런 공간이 있네요. 네. 오늘 이렇게 6방, 방이 6개, 방이 6개! 별이 6개가 아니라 방이 6개예요. 방이동 아니고 방이 6개! 네, 6방이고요. 여기 중곡동 이 좋은 매물 놓치지 마세요, 여러분. 네.